이게 뭐 어느 자산이 더 좋다 좋다는 좀 평가하기 좀 쉽지 않지만, 다만 아까 우리 반장님께서 말씀하신 여유 자금이 있을 때 요거를 어떻게 활용을 할까.
아, 오케이.
아까 분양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네.
분양이라면 콘도 아니면 타운하우스장인데 <laughs> 지금도 굉장히 확신을 가지시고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반장님 예를 들어서 시드머니가 이렇게 있으세요.
아, 콘도, 다, 콘- 콘도죠. 네. 콘도죠, 콘도. 네.
오십만 불짜리 콘도를 분양을 받으시려면 뭐 오 퍼센트 다운 페이 하고 또 십 퍼센트 또 내시고 입주 전에 이십 퍼센트를 내셔야 되는데, 뭐 오 퍼센트라고 하면은 얼마 안 돼요. 이만 오천 불 정도만 내고 계약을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예전 같으면 막 시장이 일 년에 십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주면은, 진짜 올라주면은 너무 좋은 투자죠. 계산하기 쉽게끔 십 퍼센트 다운 페이를 할게요. 십 퍼센트 다운 페이 오만 불을 투자를 했어요. 분양을 받고 삼 년 있다가 완공이에요. 근데 오만 불 내 투자한 돈이 오십만 불짜리 콘도가 일 년에 십 퍼센트씩 올라줘요. 오십만 불이 오십오만 불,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 오십, 뭐 육십만 불, 뭐 육십만 불 이렇게 올라진단 말이에요.
오십만. 오만 오천 불이다. 네, 육십만 불.
어, 분양할 때 돼보니까 일 년이 지나서 보니까 십 퍼센트 오르니까 내 투자한 돈은 오만 불인데 오십오만 불이에요. 그러면 내 원금에 대비 백 퍼센트가 오른 거예요. 그쵸? 엄청난 거죠. 뭐 이 년이 지났더니 뭐 십 퍼센트 또 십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럼 뭐 compounding, 뭐 복, 복리로 계산하면 좀, 좀 더 많겠지만 그냥 단순 계산법으로 말씀드리면 육십만 불 오르면은 내 오십만 불, 오만 불 투자한 게
계속 올라가니까.
십만 불.
십만 불이 몇 배예요. 거의 뭐 엄청 많이 올-, 이게 레버리지의 효과예요. 이거는 어, 나중에 시장 가치가 오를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적은 돈을 가지고 나머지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나중에 몰개지를 얻어야 되겠고 또 해야 되잖아요. 입주하기 전까지 매각을 하던가. 내가 투자한 돈은 오만 불인데 오십만 불짜리 콘도가 지금 사십만 불이 돼 있어요. 그럼 역으로 지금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을 낮춰서라도 팔아야 돼요. 입-, 입주를 하지 않고 임대를 내려면 나머지 잔금을 치르던가 아니면 몰개지를 얻어야 돼요. 그러면 몰개지에 대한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자금을 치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울먹 겨자 먹기로 시장에다 내놔야 된단 말이죠.
그쵸.
그렇죠.
어쩔 수면 이게 양면의 칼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많은 수익도 볼 수 있지만 그만큼 많은 손실을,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리스크, 리스크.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항상 좀 염두에 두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그런 맞는 말씀인 것 같네요.
네.
네.